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 주에 있을 제 941회차에 대한 숫자를 갖다가 이제 그 필터링을 하시고 조합을 하는 기법을 저와 함께 해보는 시간이에요. 숫자가 어느 정도 그 필터링 되고 그 조합하는 기법이 어느 정도 있게 되면은 구독자분 중에 지금 나오고 계시는 이제 천상님이라든지 좋은꿈님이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처럼 5등 뭐 4등이 이제 수시로 나와요. 여러분 훈련을 해야 돼요. 우리는 그게 우선은 주 목적이죠. 왜 그러냐면 계속 그냥 뭐 사시기만 하시고 돈만 내면 그 무슨 의욕이 있습니까, 여러분. 그쵸? 데미지를 좀 적게 가져가는, 경제성을 좀 가져가는 그런 로또를 하자는 게 제 취지예요. 그 숫자를 지난주 이제 본분석 때 마지막 말미에 이렇게 제가 예상을 드렸어요. 예, 드렸고 오늘은 필터링을 하게 되면 숫자가 줄어버리거든요. 많이 줍니다, 여러분들. 생각보다. 왜 그러냐면 멸구간까지 예상을 하고 우리가 조합을 해야 돼요. 로또라는 것은 언제든 이 안 나오는 구간을 우리가 예상 안 하면 안 돼요. 대부분 멸구간이 한 구간 정도 존재하는 게 약 한 60% 이상을 차지를 합니다. 나머지는 이제 쌍멸 구간이 나온다든가 전체 구간이 나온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합산된 경우의 수를 여러분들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, 이런 그 지금 멸 구간을 예상했을 때 나오는 필터링에 의해서 본분석 때는 보여드리지 않아요. 그때는 이런 필터링 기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는 게 바로 중립 후보 숫자가 의심되는 숫자가 3개가 있는데 이 숫자들을 교체를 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. 이 숫자가 많이 필터링 되게 되면 떨어져 나간 숫자가 많기 때문에 나머지 숫자 갖고 조합하는데 무리가 있기는 해요. 그 부분을 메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각 구간마다 나오는 이 의심되는 숫자들이 메워줍니다. 지난주차 그 복귀를 해드릴 때 보여드렸습니다만 지난주차에도 중립되는 의심되는 숫자가 3개가 있었어요. 그 중에 15번이라는 숫자가 맞았습니다, 여러분. 여기에 있는 숫자가 의심되는 숫자가 3개이지만 물론 잘 맞을 가능성은 별로 없죠. 차라리 그러나 여기에서 맞지 않는다면 본수에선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. 육수가 터지면. 근데 육수가 터질 때에는 반드시 이 부분에서의 출현을 우리가 의심을 안 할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를 교체해 주는 거는 필요 불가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자, 이제 이해가 좀 어느 정도 되셨을 겁니다. 자, 요번 주차에도 우리가 그 폭넓고, 그 다음에 그 숫자의 어떤 효율적인 그 필터링을 위해서 가져가야 될 것이 바로 두 개가 있죠. 이월수입니다. 지난주차에 추첨됐던 숫자 중에 전부 저수에서 나왔어요. 높은 수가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. 저수에서만 따지다 보니 이월수를 후보 숫자를 두 개를 색출을 해도 5수 이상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낮은 수에서만 두 개가 지금 나와버렸거든요. 그래서 조금 좀 불만이 아닌 불만인데 어쨌든 어느 쪽이 되었던 간에 낮은 수가 두 개가 됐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 두 숫자 중에서 하나는 이월수가 나와줘야지 우리가 숫자를 필터링하고 조합하는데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네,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우선은 제가 이월수를 15하고 24라고 얘기 드렸는데 이 두 숫자를 같이 쓰라는 거 아니에요.
하나만 쓰세요. 하나만. 이제 15를 조합을 하실 때는 24 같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. 24 넣을 때는 15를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함께하면 안 될 숫자 여기도 기재를 했습니다. 15, 24. 예. 이게 이월수끼리는 두 수를 다 맞추겠다고 여기 15, 24가 다 이월수가 나오냐? 그렇지도 않잖아요. 그렇죠? 예, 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숫자는 욕심 버리시고 이월수 하나만 그냥 올리시는 거를 권해드리도록 할게요. 15번을 이월수로 정할 경우 어떻게 될까요? 이 하기와 같은 숫자가 정리가 되는데 이때에 나오는 숫자들이 전부 했을 때 21개의 숫자가 나옵니다. 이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번이 멸하거나 20번이 멸하거나 이제 이런 걸 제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 금주차는 그렇습니다. 이제 단번이 멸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가정을 해보는데 왜 그러냐면은 지난주 본분석 때 얘기 드렸죠. 단번대에 남아있는 그 미출수가 두 개밖에 안 돼요, 여러분. 두 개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거보다는 제가 볼 땐 요차에는 한번 좀 쉬어가는 페이지가 되어줘야 되지 않을까. 단번대가. 그 미출수 남아있는 숫자만 봐서는 회전율이 굉장히 별로 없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쉬는 게 어떠냐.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단번대가 좀 멸하는 거. 지난주에는 이제 그 10번대에 멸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었는데 여긴 이제 강세 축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지금은 현재 강세이긴 해요. 아닌 건 아니에요. 그러나 두 구간 강세를 계속 유지하는 거는 분명 무리가 있습니다. 어느 한 군데는 깨져야 돼요. 그럼 10번이 깨질 수도 물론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래도 단번이 더 무너지기가 쉬워요. 30번대가 지난주에 멸을 했습니다. 흔히 지금 보게 되면은 이 멸 구간이 30번이 멸하면 그 다음 주차에 멸하는 가능성의 구간이 20번대가 따라가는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금주차에는 30번대가 멸을 했다는 힌트를 얻어서 20번대를 한번 잡아보는 게 어떨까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번대가 멸하든가 20번대가 멸하든가 이걸 생각을 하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거를 멸 구간을 갖다가 만약 예상을 했다라고 했을 경우 이 필터링된 21개 숫자에서 단번대를 우선 멸로 보게 되면 4개 숫자 빠지고 그러면 17개가 남죠. 20번대가 멸을 한다. 그러면 역시 여기서도 필터링된 숫자가 하나가 있어서 4개가 있습니다. 4개가 있고 이 4개 숫자 빠지면 똑같이 17개의 숫자가 남아요. 꽤 많이, 많이 줄은 거예요. 결국 이 멸구간 때문에 숫자 필터링이 확 돼버리는 겁니다. 24번 같은 경우는 더해요. 예, 여기는 하나의 숫자가 더 필터링이 된 상태로 이렇게 하기와 같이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20개의 숫자가 남는 거예요. 20개의 숫자가 남고 단번대가 멸한다면 단번대는 5개가 살아있습니다. 이번에는. 예, 필터링이 덜 되기 때문에. 그래서 5개 숫자를 정리를 하게 되면 남아있는 숫자 20개에서 다 15개가 되죠. 위의 숫자보다 좀 더 많은 숫자가 멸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20번대 멸을 할 시는 안 봅니다.
왜 안 보느냐? 24번을 이월수로 정했는데 20번을 멸로 보는 걸 예상을 여기서 하게 되면 24번은 의미가 없어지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서는 20번을 멸로 보는 건 하진 않습니다. 15번, 당연히 24번 이월수로 가져갈 땐 20번을 살리는 걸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, 15번을 이월수로 정할 경우는 단번대가 멸하거나 20번대 멸하거나 두 군데를 다 볼 수 있죠. 예, 여기는 왜 4니까 여기 멸구간으로 예상이 안 들어가요. 자, 그렇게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중립 숫자가 아까 있다 그랬죠. 이 후보 숫자 어떻게 쓰나요? 그렇게 얘기를 해드려야죠. 우선은 24를 썼을 때 15라는 숫자를 안 쓰죠. 아까 얘기했잖아요. 그죠? 이월수 24를 썼으면 난 15는 이제 버려야 돼. 15를 버리는 대신에 17을 올려볼 수 있어요. 이 숫자 대신 조합을 17을 넣고서 이 안에 있는 숫자를 뭐 18, 19만 조합할 게 아니라 17을 넣어서 또 17하고도 조합을 해볼 수도 있는 겁니다. 24가 15를 쓰게 되면 또 24는 못 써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때는 25라는 수를 한번 투입을 해보는 거예요. 아, 25라는 숫자가 여기서는 무용지물이 되네요. 저는 철칙이 하나 있는데 동끝수에다가는 여기서 필터링하는 그 기준이라든지 연산 방법이 동끝수를 안 붙입니다. 이월수에다가. 그럼 지금 15 같은 경우 25를 24가 죽었다고 해서 25를 투입을 하게 되면 이거는 동끝수가 돼버려요. 15하고 25가 같은 끝수가 돼가지고 자리점이 끝이 같아버립니다. 이런 경우는 거의 안 나와요, 사실. 그래서 저는 잘 안 쓰죠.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교체수는 무용지물이 돼요. 얘는 15 이월수를 썼을 때 얘가 출연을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5도 마찬가지예요. 야, 이게 이유가 있었네. 그러면 35 같은 경우는 가능합니다. 15 같은 경우는 24가 튕기면서 25를 넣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인 거고, 24를 다시 이월수를 써요. 그럼 15는 못 쓰죠. 그럼 15에다가는 아까 17이라는 교체수를 넣을 수 있다 그랬고, 이 경우에는 30번에서는 35번을 넣을 수 있습니다. 15번이 나갔기 때문에. 왜? 지금 24로 인한 동끝수가 34번이 있는데 같은 끝수라 얘는 필터링이 됐거든요. 그럼 이 필터링 된 자리에 35를 넣어볼 수 있어요. 뭐 이렇게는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25라는 숫자 얘는 무용지물이 되네. 이쪽이 됐던 저쪽이 됐던. 예, 그거 좀 안타깝긴 합니다. 패턴이라는 거를 이렇게 잡아놓고 났을 때 기표하는 방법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? 지금 보게 되면은 전체적인 기표 방식을 예시를 들어놨습니다. 이렇게 일일이 뭐 10번대 어떻게 20번대 30번대 40번대 뭐 몇 개 들어갔다 이런 거는 이게 도표를 보시면 아실 수 있잖아요. 몇 개씩 들어갔는지. 예, 구간별로 들어간 이 개수를 보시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, 여기에 있는 숫자들을 예시로 다 제가 잡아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요쪽에 여기에 있는 그 숫자의 조합이라는 거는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에 있는 숫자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했을 때 그 조합되는 숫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창의적으로 또 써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단 한 가지 말씀드릴 건 건마다 여기에는 다 이월수가 있어요. 24라는 건 이월수도 보이고, 그리고 15라고 하는 이월수도 보이죠. 그래서 이월수들이 다 들어가 있고, 그 중에는 교체 숫자가 또 17이라는 게 들어가기도 합니다. 보십시오. 그죠? 이 활용도가 있습니다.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라는 이월수를 쓰게 되면 25, 35가 갈 데가 없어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필터링이 좀 많이 됐다라고 볼 수는 있겠네요. 어쨌든 여기에 적어드린 그 이월수하고 동끝수, 홀짝 비율과 낮은 수, 높은 수의 그 연관관계, 연속번호는 약하다 그랬습니다. 안 썼어요. 하여튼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거의 롤모델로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 나오고 있는 경우의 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괜찮습니다. 여기서는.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들을 롤모델로 해가지고 믹스 비율 같은 것도 한번 잘 맞춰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 금주에 이제 요 지금 예시드렸던 이 숫자 안에 있는 추천 연번 동끝수가 있죠. 많아요. 이번 주에. 근데 전주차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동끝수는 좀 많이 줄었어요. 동끝수가 마주침이 같은 끝수로 이렇게 나오는 숫자들이 그다지 그 전주차보다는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면 이 안에서 숫자만 어떻게 잘 떠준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동끝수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난주도 안 나왔죠. 지지난주도 안 나왔습니다. 연 2주 동안은 안 나왔어요. 동끝수를 1등으로 가는 발판으로 삼아야 되거든요. 저희는 연 2주 동안 안 나오다 보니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. 근데 괜찮습니다. 그게 오히려 찬스가 돼요, 여러분. 왜 찬스냐? 두 번 안 나왔잖아요. 그럼 이번에는 필출이라고 봐요. 동끝수가. 연 3번을 안 나오는 경우는 연 2번도 힘들어요. 동끝수는 한 번 안 나오면 그 다음에 거의 나오는 게 다반사고, 제가 본분석 때 패턴을 갖다 쭉 밑으로 보여주면서 그 동끝수가 나왔던 그 정도를 보여드렸거든요. 그걸 봤을 땐 동끝수 나오는 게 정답이에요. 무조건 정답이에요. 근데 두 번을 안 나왔다? 세 번째까지 갈 일이 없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네, 그래서 금주차의 동끝수는 우리가 기대해봐도 된다. 그러면 여기에 있는 동끝수 중에 나와만 달라는 거예요. 잘 맞춰주십시오. 동끝수가 1등으로 가는 길입니다. 물론 연번수도 잘 맞춰주셔야죠. 한 구간에서 같이 붙어 나오는 두 개의 숫자, 연번수 중요해요. 중요한데 이거는 동끝수보다 더 많죠. 지금 서로 마주치는 숫자의 관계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이거를 다 쓰시는 게 아니에요. 이 중에 있는 거 노란색으로 칠한 거, 그 다음에 오렌지색으로 칠한 거는 의심이죠. 그러니까 내려갈수록 안 좋은데 이 회색하고 빨간색은 안 건드리는 게 낫고요. 웬만해선. 네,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제외하고는 노란색과 노란색 강추, 그 다음에 오렌지색이 약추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노란색과 오렌지색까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잘 검토를 해보셔야 돼요. 금주차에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어요. 예, 있다고 봅니다. 저는. 금주차의 제외 숫자 1번서부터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숫자들 좀 잘 봐주시고, 그 다음에 반자동수, 예, 전부 다 뭐 그냥 숫자를 조합하기 너무 힘들다. 예, 동끝수를 위주로 한 그 반자동 추천수를 갖다 한번 만들었습니다, 제가. 그런데 예, 여기 있는 요 금주차에는 워낙 동끝수가 얼마 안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비추천되는 숫자를 제외하고 나머지 건들을 빼면은 딱 이 10개가 떨어지더라고. 희한하네. 예. 이런 경우 다 저도 참 드뭅니다. 네. 그래서 여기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돈코스 추천돼 있는 이 돈코스하고 오렌지색만 나와준다면 여기서는 무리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숫자의 어떤 연관관계, 그러니까 예상수의 그 적중도 좋고 거기에 이제 돈코스만 맞아 떨어져 준다면 반자동도 나쁘지 않죠. 지금은. 금주차에는 반드시 그 돈코스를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. 정말 돈코스 기대해 보시고 그러시면은 요번 주차에는 좋은 결과 맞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, 그래서 이쯤에서 여러분들 마지막 차에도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로또에 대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게 지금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굉장히 유익한 부분도 있잖아요. 그리고 이런 자료 같은 거 어디서 보겠어요? 아까 얘기 드렸습니다만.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놓치지 않고 계속 보시고 싶으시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구독 알람 설정 하셔야 돼요. 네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네. 맨날 얘기 드립니다. 예, 그래서 구독 알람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코로나 주의하시고 건강 챙기시고요. 하여튼 긴 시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